배려를 해본 사람만이 배려받을 줄도 압니다. 왜 그러냐면 마음을 어루만졌기 때문이죠. 마음을 어루만지고 싶은 사랑방지기입니다. 우리 집에 있었던 일이에요. 하루는 점심시간 때 라면을 끓여서 아, 그냥 점심을 간단히 때워야 되겠다 하고 라면을 끓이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들 녀석이 과제를 해야 된다고 친구를 데려왔어요. 그러니까 집사람은 당연히 물어봤겠죠. 어, 너 점심으로 라면 할 건데 같이 할래? 그러니까 그 친구는 말합니다. 아침을 늦게 먹어서요. 좀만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말했어요. 다 먹고 과제를 끝내고 그 친구가 가자마자 그 친구를 데려온 아들 녀석이 유치하게도 집사람한테 이릅니다. 뭐라고 이러냐면요. 그 친구 원래 라면 안 좋아해, 엄마. 걔 배부르다고 했던 거 거짓말이야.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자 우리 집사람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 친구 거짓말한 거 맞기는 해. 하지만 거짓말 했다기보다는 정직하지 않았을 뿐이야. 그리고 정직하지 않은 이유가 자기가 방문한 집 가정에 사람들이 점심으로 라면을 끓이려고 하는데 새로운 걸 달라고 하면 얼마나 끓이는 사람이 무안하겠니? 그 친구는 정직하진 않았다 하더라도 최소한 거짓말한 건 아니야. 왜냐하면 남의 마음을 배려했기 때문이지 라고 이야기해 줍니다. 여러분, 배려라는 단어가요, 이처럼 종종 거짓말이라는 말과 같이 쓰이거든요. 그러면 그 한자 한번 알아봐야 되겠죠? 그러면 배려라는 한자를 좀 알아보도록 할까요? 짝배자는요, 이렇게 술단지 유자에 몸기자를 합친 겁니다. 즉, 술단지 앞에 무릎을 꿇고 있는 몸, 그래서 술단지 안을 들여다보면서 술이 잘 익었는지 살펴본다는 데서 걸맞다 또는 아내 또는 짝지다 이 뜻으로 확장된 거죠. 술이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를 들여다보는 사람은 대부분 아내였고 짝꿍이었거든요. 이 생각여자는요, 자형적 의미는 원래 범의 무늬처럼 아름답게 만들도록 도모하다입니다. 왜 그러냐면요, 이 범 문체날 호자는 엄격히 따지면 어려울 난자와 어, 실을 다스릴 난자를 합친 글자예요. 그러니까 실을 어지럽게 얽혀있는 모양을 잘 다스려서 뭔가 모양이 좋도록 도모한다는 거죠. 그래서 도모하려 생각할 여자로 쓰인 글자입니다. 요즘은 흔히 산길을 가다가 호랑이를 만나면 어떻게 하는 생각 속에서 염려하다, 걱정하다라는 뜻으로 쓰인다고들 편하게들 해석을 하죠. 의미가 담긴 말 유치하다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 어릴 아자, 어릴 유자, 어릴 동자를 한번 봅시다. 워낙은요, 가장 어린아이고 조금 더 성숙한 어린아이입니다. 이 어린아이자를 보면 머리에 정수리에 숨구멍 신자의 사람인입니다. 아직 숨구멍이 막히지 않은 아이, 아주 어린아죠. 거기에서 조금 더 크면 어릴 유자가 되는데 이 어릴 유자와 어릴 지는 비슷한 자입니다. 그리고 이 어린 단계보다 조금 더 성숙하면 아이동이라고 그럽니다. 원래 이 아이동자는요, 그 아이라는 뜻이 아니었고 노예였습니다. 전쟁에서 힘이 없어 잡힌 어리숙한 사람들을 동이라고 했다가 지금은 그와 비슷한 시기의 어린아이, 동으로 바뀐 예죠. 그러니까 이 아, 유치, 동은 어린아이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옛말 어리다는 어리석다는 의미에서 어린애 어린아이라는 말은 아무것도 모르는 무지한 아이라는 뜻이었습니다. 그러니 유치하다는 것은 아무것도 모르는 무지한 아이라는 뜻에서 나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아이고 저 아이 유치하다 하면 좀 나이 아주 어린아이 행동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